그런 사람을 찾습니다. 박가을. 하루 일상 늘 곁에 있어줄 그런 사람을 찾습니다. 시린 어깨를 토닥이며 따뜻한 말 한마디 나눌 사람, 여기 그런 사람을 찾습니다. 어둑해지는 곁 저녁, 포장마차에서 따끈한 오뎅국 눈을 마주치며 먹을 수 있는 그런 사람을 찾습니다. 바람결에 옷깃을 여미며 나를 그리워해 줄 사람, 그런 사람을 찾습니다. 일기장에 깨알 같은 글씨로 보고 싶다, 보고 싶다 낙서를 즐겨 써줄 사람, 그런 사람을 찾습니다. 동네 골목 허름한 선술집에서 텁텁한 막걸리 한 사발 나눌 수 있는 그런 사람을 찾습니다. 짙은 밤길 우두커니 골목길을 지켜주는 가로등 불빛, 그 빛을 바라보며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줄 그런 사람을 찾습니다. 가끔 찾는 커피숍, 향긋한 냄새가 그리워 발길을 멈추던 그 창가 모퉁이 탁자에서 기다리고 있을 그런 사람을 찾습니다. 사계절이 다시 와도 변하지 않는 초록의 비목처럼 내 곁을 떠날 줄 모르는 사람, 그런 사람을 찾습니다. 내 인생 가장 값진 보석을 가슴 깊이 간직해 줄 사람, 그런 사람, 나는 그런 사람을 찾습니다.